Huh. Schleesem. <laughs> Feel Flazzle. Huh? <laughs> Oh, Basky Gazoo. Haha.
연인은 캐서린과 말다툼을 한 이후에 그냥 캐서린을 피해서 집을 나왔어요. 같이 한 공간에 계속 있으니까 부딪히는 것 같아서 거리를 두고 조금 시간을 가지려고 바람도 쐴 겸 기분 전환도 할 겸 나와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림 그리고 나니까 기분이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영감을 자극하는 예술가, 대중에게 영감을 주게 될 작품을 완성한 후에 자신만만해졌습니다. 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캐서린 아직 집에 있나? 자고 있으려나? 가끔 룸메이트들도 집에서 나가가지고 외출하고 오고 그러더라고요. 응? 집에 없나 봐. 캐서린 없네요. 캐서린도 말다툼하고 기분이 상해서 좀 바람 쐬러 나갔나? 아이, 또 맘 쓰이게. 일단 피곤하니까 먼저 자야겠어요. 지금 캐서린이 언제 들어왔는지 앉아서 게임하다가 금방 또 책 읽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좀 금방 책 열었다가 또 닫아. 길들여지지 않은 마음의 배신. 아니 잠깐만. 이 야하고 짓궂은 소설에서는 남녀 간의 흔한 배신의 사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배신의 대부분은 전혀 길들여지지 않은 야성의 결과입니다. 너 무슨 야한 소설을 읽고 있어. 아까 그런 상호작용이 있었던 후라서 이게 좀 더 의미심장하게 느껴지네. 또 바이올린 하나? 바이올린 진짜 좋아한다. 시도 때도 없이 바이올린을 켜네요. 근데 뭔가 이제 좀 어색해져서 그런지 이 바이올린 소리가 왜 이렇게 시끄럽게 <laughs> 느껴지지? 이거 기분 탓인가? 그만둬 이런 것도 있네요.
아, 이게 약간 소음 그런 건가 봐. 같은 집 쓰면서 시끄럽게 하고 노래 크게 틀고 이런 느낌인 건가? 우리 연이 자는데 옆방에서. 이 방에서도 다 들리네요. 방음이 그렇게 잘 되진 않아서 자다가 깨는 거 아니야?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밥 먹으려고 했는데 캐서린이 맥앤치즈를 4접시나 만들어 놨어요. 그 말은 본인은 안 먹고 이거 만들어 놓기만 했다는 건데 약간 화해의 제스처를 보낸 건가? 나 먹으라고 만들어둔 건가? 그럼 또 내가 한 접시 해줘야지. 맛있으면 용서해준다. 캐서린이 할 말이 있었는지 연이 앞에 멈춰서 머뭇거리면서 쳐다보다가 겨우 말을 걸었는데 연희는 아직도 화가 나 있어요.
Nitfa. Grinoy.
그냥 캐서린이 옆에 있기만 해도 화가 나나 봐. 그 기억이 자꾸 생각나서 지금 약간 화난 목소리로 계속 말하고 있어. 이 무드렛이 언제 사라질까? <gasps> 캐서린에 대한 연희의 감정 장난 아니에요. 싸운 후에 앙심, 상처받고 견딜 수 없는 원한. 캐서린은 연희에 대해서 그냥 싸운 것 때문에 조금 기분이 상해 있는 정도인데 연희는 진짜 싫었나 봐. 엄청 새빨개요. 어떡한담. 그래도 밥은 맛있게 잘 먹었는데 아직 기분이 안 풀려서 어머어머 기분이 풀릴 때까지 좀 기다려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연희 기분을 풀어주러 어디를 갈까 하다가 헬스장으로 왔어요. 근데 곳에 기분이 좀 풀렸네? 일단 나도 여기 앉아서 운동을 좀 하고 여기 다 운동하러 온 친구들이니까 좀 친구들을 사귀어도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여기 이분이 약간 눈에 띄는데 말 좀 걸어볼까? 여기 다 같이 막 얘기하고 있잖아.
Rebo Fabane.
여기 앉아서 <laughs> 얼굴은 보여? 어머머. 엥? 좋은 평판. 새로운 심에게 자신을 소개할 때 연희는 더 높은 우정 레벨에서 관계를 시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녀의 평판이 그녀보다 먼저 사람들에게 다가갑니다. 어? 나 평판 얻었어? 연희가 특성이 이런 게 되게 많거든요. 막 환영받음 이런 것도 있고 놀랍도록 친절함, 진실함, 기억에 남음 이런 특성들이 있어서 그 심들하고 인사만 해도 바로바로 친해지거든요. 그것 때문에 지금 좋은 평판을 얻은 것 같은데 뭔가? 알렉스구나. 알렉스는 먹보, 게으름, 물질주의자. 뭔가 되게 매치가 되는 특성인데? <laughs> 뭔가 되게 개성 있죠? 어머. 여기 위에 치아가 하나가 없는데 되게 개구쟁이 같고 귀엽다. 주근깨도 되게 귀엽네. <laughs> 좀 친해져 볼까요? 운동 그만하고 이야기에 좀 껴보자. 알렉스, 바이올린 좋아함. 누군가가 자꾸 떠오르네. 뭐지? 바이올린 좋아하는구나. 알렉스랑 얘기하고 싶은데 <laughs> 이렇게 사람이 몰리는 거야? 아, 얘 때문이구나. <laughs> 너무 시끄러워 여기. 참 난리가 났구만. 여기서는 조용하게 누군가를 만날 만한 장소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운동하고 기분 전환한 걸로 만족해야겠는데? 알렉스는 나중에 따로 연락해서 한번 만나보죠 뭐. 그냥 계속 정처 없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딱히 아무도 못 만난 거 있죠? 그냥 소득 없이 배회만 하네요. 이 조용한 공간에서 좀 놀고 싶은데, 어? 내 앞에는 안 앉아요, 왜?
Lenarg.
즐거워 보인다. 야, 나도 친구 부를래. 그러면 나 알렉스랑 좀 더 친해져 볼게요. 여기서 놀자고 전화를 한번 해보자. 여기는 좀 한적하니까 조용히 이야기할 수 있을 거야.
Chidaway. Ah. Kobani.
알렉스가 금방 온대요. 룸메이트 방도 좀 더 채워주고 싶은데 또 룸메이트 공고를 올렸다가 <laughs> 그렇게 될까봐 걱정이 돼서 좀 친해진 다음에 같이 살자는 게 좋을 것 같아. 이야기도 좀 해볼까요? 좋아하는 색깔. 혹시 우리 집에서 살게 될 수도 있으니까 어떤 취향인지 미리미리 파악을 해두는 거지. 빨간색 싫어함. <laughs> 아니, 좋아하는 거 좀 알려줘. 난 좋아하는 게 궁금한데. 사실 그렇게 급한 게 아닌데 뭔가 캐서린이랑 관계가 어색해져서 그런지 다른 친구들을 자꾸 만나고 싶고 자꾸 다른 데서 해결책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Lindsay
밖으로 나가고 싶고 <laughs> 우리 집인데. 와, 여기 조명 켜지니까 너무 예쁘다. 여기 이렇게 엄청 큰 나무도 있는데 이게 카메라가 가까이 가면 사라져요. 엄청 멋있는데. 아, 풍경 진짜 대박이다. 윌로우 크릭이 진짜 예쁜 동네 같아요.
Che.
Oh, Yasin Narp.
어머, 어머!
Weibu.
Suna.
어머.
Pandoli Usanet.
어머, 무서워서 떠는 줄 알았어. <laughs> 아니, 진짜.
Enzanu Craney. Floof.
<gasps> 알렉스 진짜 성격
Suresi Pardin Skizna. Guaz Karenzi.
Gani.
지금 연희가 체스에서 이겼거든요? 그래서 지금 화가 나가지고 이걸 다 엎어버렸어. <laughs> 아이, 내가 고르는 족족 이상한데? 뭔가? 밥이나 먹어야겠다.
Lume Gloff Bispo.
오늘은 날이 아닌가 봐요.
Reno.
지금 추우니까 이 따뜻한 호박스프를 좀 먹을까요?
Shabe Simona Cero.
알렉스, 즐거웠어. 너도 춥지? 얼른 들어가. 어머, 알렉스도 뭐 먹네?
Grow
요리해서 먹는구나. 어? 아니야. 누가 만들어 놓은 거야. 어? 또 말 걸러 온다. 되게 승부욕이 강한 성격인가 봐요.
Zabris Snibara. Snibara Watanini.
아까 게임에서 져가지고 기분이 나빴다가 또 금방 괜찮아졌어.
Lumina Axine.
맛있는 거 먹어서 그런가 봐.
Lana
Umba.
<laughs> 엄청 잘 먹는다.
Shi.
그래, 그럴 수 있지.
Shamagra. Sublur Baroda.
이기고 싶으면. 조금 놀랬을 뿐이야.
Ulak Shusha. <laughs> Yum.
Uh-huh.
와, 이 다리 진짜 예쁘죠? 여기 막 조명도 주렁주렁 달려있고 엄청 예쁜데 갈 수가 없어. 장식용인가 봐요. 아, 이런 데 좀 건너갈 수 있게 해주지. 너무 예쁜데. 갈 수 없는 곳이 너무 많아서 아쉬워. 예쁜 배경은 진짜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못 가는 곳이 반이에요. <laughs> 아쉽다. 이제 너무 늦어졌고 추우니까 돌아가야겠다. 언제까지 집 밖에 나와가지고 도망 다닐 순 없지. 아이, 뭐야 이거. 집에 왔는데 이 쓰레기 뭐죠? 이거 연희가 버린 적은 없는데. 이거 또 캐서린이지 이거. 캐서린이지. 캐서린 어딨어? 캐서린 어딨어? 또 없나 집에? 또 나가 있나 봐요. 아이 참. 쓰레기도 안 치우고 맨날 늦게 들어온다. 어디서 뭐 하길래 이렇게 늦게 들어오지? 아니야, 이렇게 너무 사소한 것까지 간섭하지 말자. <laughs> 각자의 삶이 있으니까. 오늘 캐서린이 외박을 했습니다. 집에 안 들어왔어요. <laughs> 오늘 진짜 제가 언제 들어오나 궁금해서 계속 지켜봤는데 안 들어왔어요. 외박할 수는 있는데 괜히 좀 싸운 뒤라서 그런지 신경 쓰이네. <laughs> 어디 갔니, 캐서린?
캐서린 돌아왔는데 의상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 어머, 어머. 이제 진짜로 내 말은 깡그리 무시하기로 작정을 한 거야? 견딜 수 없는 쓰라림을 느끼고 있어. 제가 사실 캐서린 먹으라고 이거 4인분 했거든요. 어제 맥앤치즈 4인분 만들어 놓고 가가지고 나도 만들어 놨는데 이거 의상은 뭐지? 반항의 의미인가 이거? 내 말은 절대 듣지 않겠다는 그런 의미일까요? 저는 메이크오버 해주면서 이런 옷을 입힌 적이 정말 단 한 번도 없는데 이거는 어디서 주워 입고 왔을까? <laughs> 이 안 어울리는 투샷 뭐야? 아, 진짜 룸메이트 쉽지 않구나. 그래도 접시는 치우네. 그래, 고맙다. 그건 고마워. 나도 이거 넣어놔야겠다. 나중에 꼭 먹어. 내가 너 주려고 만들었으니까. 아, 진짜 연이 우리 감정이 안 사그라들어서 어떡해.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또 누구랑 전화한다. 또 누구 데리고 오는 거 아니야? 지금 연이 또 긴장했어. <laughs> 무슨 일이 언제 터질지 몰라서 잔뜩 긴장했어요. 아이, 아이, 룸메이트 동료가 또 왔어. 아, 캐서린은 연이랑 풀 마음이 없나 봐요. 또 이렇게 동료를 데리고 왔네. 마음대로. 이거 다 동료들인가? 다 동료들이네요. 동료도 참 많아. 맨날 바뀌어. 나는 작업실로 대피해야겠다. 여기 앉아 있어야지.
Ugh. Pelnoy.
지금 고함을 한번 왁 지르니까 속이 좀 풀렸나 봐요. <laughs> 다시 기분이 좋아졌는데 이거 약간 주객전도가 된 것 같아요. 내가 이 룸메이트의 주인인데, 맞대, 맞대.
Yes.
<laughs> 내가 주인인데 뭔가 나는 약간 손님 같고 좀 캐서린이 주인 같아. 또 가네. 금방 가긴 하는데 또 같이 나가. 참, 이게 무슨 일인지.
요리는 왜 이렇게 많이 해두는지. <laughs> 여기 또 요리를 해놨어요. 그러고는 내가 만든 샐러드를 먹고 있어. 왜 해놓는 거야 도대체? 약간 캐릭터가 종잡을 수가 없어요. 그쵸? 되게 특이한 것 같아. <laughs> 우리 낸시를 데려다가 같이 살고 싶거든요. 근데 또 불안한 게 같이 살면 또 이상해질까봐, 룸메이트가 되면 또 이상해질까봐 너무 걱정이야. 낸시를 불러? 룸메이트 공고를 내? 사실 저 룸메이트들이랑 하고 싶은 게 되게 많거든요. 같이 캠핑도 가고 싶고, 어디 놀러도 좀 가고 싶고, 외식도 하고 싶고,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마침 낸시가 놀러 오고 싶대요. 안 그래도 네 생각하고 있었어. 낸시 오라고 해보자. 낸시 왔다. 낸시 왔어.
Oh, Lemita.
들어오라고. 여기로 오라고 해야겠다. 이쪽으로 와. 엥? 어디가? 내가 불렀는데. 아, 손부터 씻으려고. 아, 그래. 손을 깨끗이 씻어야지, 요즘 같은 때.
Smine, Zorpelhish.
Oh, Zagu Warba.
Dimisomas. Unga Plashu.
낸시랑도 감정을 획득했어.
Trundela Jabi.
당신 주위에 있으면 너무 재미있어요. 당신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아주 즐거워요. 당신도 나에 대해 같은 마음이면 좋겠네요. 아, 또 운명인가? 아, 이거 같이 살아야 되나?
Florib Essenoi. Brainim Dubma.
Oh.
Trangela. Grinoy Barsp. Galmu. Zerkoi Moyib. Bibab.
Exenoy Zons?
<laughs>
Wasusa. Henfabi Narble. <laughs> Franj. Gana Shuna. Tharb Fenib.
Yeah.